나지롱. 짜잔, 선물.
거시네. 내가 어디 갔노? 그게 돈이 얼마짜리인데 기차에서 놓고 다니? 이 거시나야, 니를 믿은 내가 반피다. 정신을 어디다 놓고 다니는데? 벗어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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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벗어라 이 거시나야!
아, 엄마 괜찮다며, 괜찮다 그랬잖아. 왜 이래 진짜.
그러면 선생님 옆에 계신데 뱉다가 죽일 낀데 일어나. 거시니 빨리 일로 나온나. 정환이 비키라 폈다. 비키라.
그냥 하나 새로 사면 되잖아.
저 덕선이 어머니 일단 고정하시고요.
정환아, 네 대가리 치아라. 내 오늘 저가시는 반증이 빌기다. 비키라.
엄마, 내가 진짜 잘못했어. 다시 안 그럴게요.
개똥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다 가시나야. 어? 일로 나온나 안 오나? 일로 나온나? 나온나라! 나온나!